면주막은 이런 사파리 같은 곳에 있네요. 특산물 판매장이 같네.
기념품 사세요.
뭐예요 이게? 띠롱? 이게 음식점이 맞아요? 띠로롱?
저희는 이렇게 먹어요.
돔베고기가 1등으로 나왔어요. 돔베고기, 이게 자리젓갈인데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 이건 일반 쌈장, 고추, 마늘, 쌈! 음식이 다 나왔어요. 이게 고기국수 꽃배기, 얘는 비빔인데 멸치국수도 같이 나와요.
너무 많다.
먹어볼까요? 이게 맛있나 봐.
리뷰 이벤트로 주스도 하나 받아가유.
엄청 많아.
<laughs> 골프장 가기 전에 잠깐 카페 왔어요. 여긴 감귤 체험 카페인데요. 체험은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아요.
펜도 가지고 싶어. 감귤 펜.
하나 골라요.
근데 내려올 수가 없어, 내가.
네?
내가 내려갈 수가 없어.
아, 이거요? 자,
너 귀마개인가 봐.
귀마개 하나 해자.
추운데. 진짜 강추.
이게 무슨 키위라고요?
제주 애플키위래요.
애플 키위 수제청으로 만든 차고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이제 그리고 이 귀마개도 샀어요.
생강라떼. 귀여운 귀마개.
<laughs> 오, 거의 그거 같아.
골프 방안.
그 괴물에 나오는 소녀 알지? <laughs>
에코랜드 도착했어요. 쭝각씨가 오늘 노캐디로 저랑 둘이서 칠 곳. 과연 우린 잘 칠 수 있을까요? 너무 귀엽죠?
클럽하우스에 가고 있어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귀마개를 하니까 훨씬 좋아요.
<laughs> 아시죠?
해가 났어요.
뭉친도 있어?
그래서 그는 선크림을 발라요. 뭐라고요?
뭉친도 있어요?
몰라요. 와, 햇살이 막 나요. 자, 이제 스타트 존으로 갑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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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를 잡아줄 생각도 없이 그냥 가네요. 이게 태교 여행인지 골프 여행인지. <laughs> 와, 여긴 또 에코랜드의 그건가 봐요. 이제 여기 카트들이 있는데 우리 카트가 뭘까 오늘? 그가 지나갑니다. 오늘 우리의 카트예요. 오늘은 방석도 있고요.
카트 안엔 따뜻한가요? 네.
이거 필수템이에요, 여러분.
저도 주세요. 왜 두 개 안 가졌어요?
필요 없다고. <laughs> 반대팀명은 가든. 쫑깍씨의 new 유니폼이래요.
F가 전진이에요.
네.
N은 중립, R은 후진.
네.
신났어요. 그는 너무너무 신이 났어요.
어디로 가라고? 와일드?
네, 와일드 존이래요, 오늘. Wild Kids.
오, 오, nice on!
나이스!
안 가보고 있지? 우리 공 나란히 있어!
출발합니다. <laughs> 나이스!
길이 너무 예뻐요, 에코랜드는. 그렇지 않나요? 우리들이 나왔어요. 샷!
그녀는 코칠질이가 됐어요.
추워요.
하지만 드라이빙은 정말 잘해요.
<laughs> 베스트 드라이버! 샷! 샷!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18월 마무리하신 소감이 어때요? 이 추운 겨울날에 임산부 와이프를 데리고.
너무 뿌듯해요. 날씨 좋을 때 한번 다시 오고 싶어요.
이제 에코랜드 다 끝내고 어디로 가나요?
이제 저녁 먹으러 갈 거예요.
흑돼지 전문점 도시정원에 왔어요. 어머나, 생각보다 어머나, 이게 무슨 고깃집이 맞나요? 리조트인 줄 알았어요.
저녁 식사는
아니 무슨 리조트 같은 데서
중문관광단지 리조트처럼 생긴 도시정원 흑돼지 전문점입니다.
너무 웃긴다.
깨끗하게 친절하게 맛있게 해준대요. 밖에서도 먹을 수 있는데 겨울이라서 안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아, 애기들이 놀 수 있게 이렇게 해놨나 보다.
여름에는 네, 애기들 저기
우와, 좋다.
저희 자리예요.
안녕하세요.
반찬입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갈치속젓에 마늘이랑 고추 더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개운하니.
아, 진짜요? 오, 꿀팁이네요. 고기도 등장했어요. 이거 흑돼지죠?
당연하죠.
제주도 왔으면 흑돼지 먹어야죠. 잘 먹겠습니다. 뭐 있나? 고기도 있어요?
있겠죠?
와우.
서비스 김치찌개입니다. 네, 그런데 감귤주도 하나 먹어보려고요.
네, 어떡해. 와우, 와우, 와우.
저기 냄비 뚫어질 것 같은데요? <laughs>
스위트 호텔로 들어갑니다. 아, 여기 5스타래요. 5스타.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총각씨가 만취를 했어요. 라라라라라. 총각씨가 자부하는 5성급 호텔.
5성급이래요.
우와, 여긴 또 컵도 있고요. 오, 침대도 딱 사이즈 좋아요. 당연히 TV 있고요. 아, 분위기 있고 좋네요. 제주도 3일차 아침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코스는 뭐예요?
전복 먹으러 갈 거예요.
오, 드디어 우리가 갈 집이 보입니다. 생각보다 차가 있어요, 또.
들어가 보시죠.
아, 저쪽에 있어요. 아, 너무 맛있어.
와, 전복회입니다. 오, 영롱해요.
우와.
1m 앞 안성교차로에서 동방 방면 우회전입니다.
1분 후면 도착이래요.
들어갑니다. 여기가 들어간 입구고요. 카페 먼저 이용해 달래요.
제가 체험 위주의 카페인데 입장료 대신에 음료를 받고 있어서 24개월생부터 음료수 한 잔씩 주문해 주시면 입장 가능하시고요.
에? 우리 아닌데?
가든이 좋아요?
다준이는
<laughs>
당혹스럽대요.
거의 <laughs> 여기 무슨 놀이동산 같아요. <laughs>
이게 뭐.
저기요, 원숭이 먹이 좀 주세요.
저 목이 안 가져왔는데요?
<laughs> 뭐야 얘? 아니 왜 길거리에 이렇게 있어?
가든아.
말, 얘 작은 새끼 말 있어 저기.
어, 쪼랑말.
우와. <laughs> 알파카 귀여워. 우와, 얘 귀엽게 생겼어.
같이 처음한테 해줄게. 자, 주고.
여기가 감귤밭인가 동물원인가. 분위기는 대략 이렇습니다. 거의 밀림에 들어온 느낌이에요.
와, 알파카랑 동물원을 다 보고 나서 이 티켓을 받아서 감귤 따기 체험하러 가고 있어요. 날이 진짜 너무 좋네요, 오늘.
감귤밭 카페에 왔어요.
아, 예뻐. 나도 감귤 모자 사고 싶어.
많이 남아 있거든요.
어디요? 어린이 환자 감귤 카페에는 귤 모자가 없대요. 좀 귤 모자를 사고 싶었거든요.
가시죠. <laughs>
어떻게 귀돌이라도 안 샀으면 어쩔 뻔했어.
귀돌이를 사서 모자를 안 산 거예요. <laughs> 따볼게요.
나 따는 걸 찍어줘.
우리
어머머머머머.
민뿔리님이 하나 따주세요. 마음에 드는 거.
딸 게 없는데?
가위로 따셔야 되는데.
아야.
응? 누가 땄어? <laughs>
봐봐, 이걸 처음에 2cm로 자르래. 2cm로 먼저 자르고, 그 다음에 안 보이는데. <laughs> 이렇게 자르면 된대.
오, 그러니까 나 빼?
가봅시다. 귤맨. 아, 신기하네. 드셔보세요.
아까 민경이가 딴 게 더 맛있어.
<laughs> 진짜 커요.
오, <laughs> 얼굴만 해.
<laughs> 가볼까 또?
네.
배도 터질 것 같아.
먹으면서 딸 수 있대요.
<laughs> 계속, 계속 다 먹고 다 먹고.
그만 먹고 싶어요, 근데.
우리 다 한 개도 안 땄잖아.
<laughs> 중요한 거 우리 지금 바구니가 비었어요, 바스켓이.
저는 열심히 귤나무를 따고 있어요. 자, 거의 막바지에 이르고 있어요, 지금. 귤만큼 먹었거든요. 잘 정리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얘가 잘잘 껴있어야 우리가 많이 가져갈 수 있거든요.
오, 예쁜 거 잘해야 돼.
진짜 잘 고른 것 같아.
응.
<laughs> 잘 안고 가세요. 떨어지지 않게.
어디로 가야 돼?
오, 쭝각신 어때요?
재밌었어요.
<laughs> 진짜 재밌다, 그지?
귤 반별사가 됐어요.
<laughs> 가든이랑 같이 올 때도 잘 기억해둬야 돼. 우리의 귤.
와, 진짜 무거워.
이렇게 포장해주세요. 우와. 곽씨가 이번에 여행에서 너무 해보고 싶었던 전기차 충전 코스예요. 아, 쭝각씨가 이렇게 전기차에 관심이 많은 줄 몰랐어요.
아무것도 안 보여.
접촉해주세요.
콧구멍에 눌러주네? <laughs> 오, 뭐예요 이게? 60초가 남은 거예요? 그렇게 급속이라고?
에러가 발생하였습니다.
에러가 발생했대요.
감사합니다.
왜 이래?
안전운전하세요.
제 생각엔 쭝각씨 다신 전기차 사자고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해보고 싶었으나
가자.
실패!
안 가봐서.
와, 진짜 약간 LA스러운, 여기 옆에는 또 이런 야자수가 있었고, 어우, 너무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걸어가야 되나?
예쁘다.
저기 절경이 보이고요. 그곳에 민블리가 있고 카페 루시아입니다. 카페 전경이고요. 와우, 바질 모짜렐라.
제주 감귤빵도 있다.
우와, 제주 마늘빵도 있어. <laughs> 소금빵, 케이크도 있어.
오.
노래기.
메뉴 소개해주세요.
이거는 감자 치즈빵이랑 바질 모짜렐라 베이글 같은 거 시키고 마늘빵 시켰어요.
먹어볼게. 저게 한라산이에요. 집요한 쭝각시. 민블리가 보기엔 아직 한참 남았는데. 이번엔 심지어 사망일기로부터 응답이 없대요. 네? 또 딴 데 간다고요?
이 근처에 세 군데나 있어.
저러다 또 감전해봐야 정신 차리고 안 한다고 하지. 포기할 것 같아.
이렇게 충전 어떻게 하는 거야?
다음 것도 안 되면 뭐라고요?
다음 다음 것까지 안 되면.
Excuse me? <laughs> 가든이 아빠. 아이고 아이고. 가든이 아빠. 가든이가 좀 짜증이 난 것 같아요. 꼬물거린다니까요?
아, 이해했다. 이해했다. 왜 안 되는지 알았어. 카드 번호를 줬어. 보세요.
가든이 아빠 축하드려요. 와, 이제 41%래요. 제주도 일주를 하는 것 같아요. 이번엔 이호테우 해수욕장 근처에 있는 카페를 간대요.
약 300m 앞에서
에스프레소바. 쭝각시랑 조금 안 어울리긴 하는데 가보려고요.
<laughs> 왜 안 올려요?
뭔가 쭝각시랑 에스프레소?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What else?
<laughs> 오, 일단 외관 좀 멋있어.
에스프레소. 오라. 저 노을과 함께.
오, 오호.
여기도 해변이 이렇게 있고요. 바이러닉 에스프레소 바입니다.
아, 저 모자 사고 싶어.
모자 사요.
에스프레소 one page예요?
커피? 이건 이런 거 먹으면 돼. 분위기 뭔데?
너무 예쁘다. 이쪽이 지금 메인이다.
작업실 사진 찍는 데 있어요.
어디서?
메뉴가 나왔습니다.
근데 저 막간 인터뷰를 해도 될까요?
네.
에스프레소를 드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인생의 쓴맛을 느끼시고.
아, 햇살을 보면서, 노을을 보면서요? 한번 드셔봐 주세요.
오늘은 좀 썼거든요.
<laughs> 되게 멋있네요. 거부갈비가 오른편에 있을까요? 왼편에 있을까?
왼쪽.
중국 같은데?
어떻게 들어가요?
I don't know.
어?
왜 제주도까지 와서 이런 중국스러운 진짜 커요.
무서워. 거부갈비입니다.
<laughs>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 보시죠. 아시죠?
아, 멋있지?
와우. 와우, 세팅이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아, 그럼 저기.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돔베갈비랑 모든 야채. 모든 야채 먼저 나왔어요.
이게 그냥 일반 호박하고 품종이 그냥 다른 건데, 네, 이렇게 한번 삶으면 이렇게 호박이 면처럼 뽑혀요.
아.
저희가 소스는 이제 갈비찜을 좀 구이 형식으로 이렇게 표현해봤고요. 소스를 뿌림으로써 마지막까지 야채가 마르지 않고.
이게 돌아가요, 여러분.
와, 됐습니다.
오.
와,
우와, 우와, 우와.
발굴하고 계셔.
신기해. 센스가.
수제 소스입니다.
다 섞는 걸 추천한다고?
네.
과연. 과연.
<laughs>
일단 아무것도 안 찍었어요?
왜요? 무슨 반응이죠? 다 먹었습니다.
저희가 8시 40분 비행기인데 지금 8시 15분이에요. <laughs> 빨리 오세요. 8시 40분 비행기 타려면. <laughs> 그래 지금 20분 남은 이쯤에서 몹시 불안해하고 있는데 괜찮아요. 자, 8시 40분인데 늦진 않았어요. 다행히 비행기가 연착돼가지고 줄이 엄청 긴데 저희는
꼈어요. 아시아나는 지연 전문가들이에요.
<laughs> 근데 저는 임산부라서 짧은 줄에 섰어요.
한 번도 일찍 간 적이 없어요.
총각씨가 매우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켜켜켜. 어떻게든 집에 가네요. 다행히 비행기를 놓치지 않고 잘 타고 마지막 기다리고 있어요. 하나, 둘, 끝. 고생했어요. 우리의 마지막 여행 5,000원이었어요, 여러분. 주차 3일 했는데. 총각씨의 이번 여행 아주 뿌듯한 모먼트. 자, 현재 시각 11시 3분.
집에 갑시다.
집으로 갑니다. 제주도 여행 끝!